달려 그냥 거기 잡아 그냥.
드론 까봐, 드론 까봐. 야, 쟤 기다려봐. 아이야, 이 새끼야.
설설설설.
야, 헤븐 올라와봐 얘들아.
글로브님 설이에요.
오른쪽 사운드 났어.
글로브. 네. 두 명인데 못 이기면은 솔직히 문제 있다. 인정. 나이스.
밴달 던져주지. 밴달 좀 던져주지.
사오정. 사오정 몰라요?
몰라요? 아 이거
난 몰라, 난 몰라.
모르는 게 답이긴 하다.
아.
아, 근데 클로버는 사오정 모른다는 거죠.
야, 제트, 몸빵. 어허.
<laughs>
그러면 이거 팔 빠져.
진짜 사오정인데?
야, 팔 빠지고 하자.
야, 됐다!
야, 이 새끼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연막 헤븐 잘못 쳤다.
야, 여기 연막 안에 조심. 여기 연막 조심.
알았어 해.
여기 연막 안에 조심. 여기 있을 수도 있어.
나 이거 보고 갈게.
없네? 여기 있을 수도 있어. 없네? <laughs> 글로브 설이에요. 글로브.
야, 헤븐을 봐줘야 설하지.
아, 보고 있어요.
그래, 그래. 계속 보고 있어봐. 오케이.
그 드래곤볼 나오는 애.
저 <laughs> 어?
야, 어, 발목.
와우.
아, 근데 야 얘들아 정신 차려. 뭐 하는 거야?
아니, 니가 지금 나 정신 못 차리게 만들었어.
야, 근데 우리 저거 템버한테 다 태웠는데?
<laughs>
아니 클로브 말
아니, 진짜.
뭐냐, 이거.
좀
<laughs>
일단 치과부터 다녀오셔야 될 것 같아.
내라?
어느 외계인에서 오신 거예요?
그래서
야, 내 밴달, 야, 야, 제트야, 내 밴달 가져간 거 아니야?
아, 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
뭔 말하는 거야 지금?
야, 나 플래시네.
<laughs> 뭐야, 이거.
와.
씨. 아, 진짜 집중을 못하겠네, 이거.
누가 내 밴달만 안 가져갔으면.
아, 조용히 해보세요.
누가 내 밴달만 안 가져갔으면.
네.
아.
아, 장난입니다.
여기 꼭 가야 되겠니?
야, 얘들아, 괜찮아.
가야 돼, 가야 돼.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우리 실적으로 유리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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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 좀, 연막 좀.
간다. 가.
기다려, 기다려. 야, 제트 가지 마봐.
아이 뭐 가지 말아야 가지 말아는.
헤븐 기다려.
어우.
아. 죽는다 이거.
티니핑이다. 아이씨.
뭘 티니핑이야 죽었는데.
<laughs>
아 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그게 뭔 소리요? 와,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야 빨리 빨리
<laughs> 뭐야, 너 어딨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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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너 어딨어? 뭐야? 너 어딨어? 나 오빠 잡고 와볼게. 아니, 게임 왜 이렇게 안 잡혀?
Spike rush.
뭐야?
Who's ready?